캠핑용 침대 베스트 쓰리. 진짜 가성비 캠핑 침대는 이거다. 캠핑을 떠나실 때 무거운 짐에 지치셨거나 설치가 복잡한 침대로 인해 불편하셨나요? 이제 그런 걱정은 내려놓으세요. WESTTUNE 캠핑 침대 초경량 알루미늄 접이식 제품을 소개합니다. 이 침대는 여행 시 완벽한 동반자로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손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컴팩트하게 접혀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하죠. 설치도 매우 간편해 몇 분이면 충분히 마무리됩니다. 고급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휴식을 제공하니 안심하세요. 자연 속에서 편안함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WESTTUNE 캠핑 침대와 함께라면 그 어디서든 편안한 휴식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캠핑을 떠날 때마다 짐의 무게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? 설치와 해체가 번거로워 더 피곤했던 경험 많으실 겁니다. 다양한 지형에서도 편안하게 잠들고 싶으신 분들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바로 로하스캠프핑 간이침대 초경량 접이식 제품입니다. 이 간이침대는 캠핑 필수템으로 손색없는 이유가 있습니다. 초경량이라 이동 시 짐의 부담을 줄여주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설치와 해체가 순간적으로 완료됩니다. 무엇보다도 높낮이 조절 기능을 통해 어떤 지형에서도 안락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. 정리하자면 이 제품과 함께라면 야외에서의 밤도 집처럼 편안할 수 있습니다. 로하스캠프핑 간이침대로 캠핑의 즐거움을 한층 더 만끽해보세요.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어디서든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캠핑을 떠나기 전 짐이 너무 많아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희소식입니다. 야외에서 편안히 쉴 공간이 부족했던 적은 없으셨나요? 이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휴대용 성인 접이식 침대가 바로 그 답입니다. 이 제품은 초경량 설계로 이동과 휴대가 매우 간편합니다. 따라서 무거운 장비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게다가 이 접이식 침대는 최대 삼백 파운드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강력한 내구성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은 당신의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. 이번 기회에 캠핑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지금 바로 휴대용 성인 접이식 침대를 만나보세요.